야근하고 나면 헤어숍들이 다 문을 닫아서 예약이 힘든 경우가 많아요. 이 서비스를 쓰면서 그런 불편이 없어졌어요. 스케줄 확인도 바로 되니까 저도 원하는 날짜를 고를 수 있어서 너무 편한 것 같아요.
우선 예약 손님이랑 매출이 많이 늘었어요. 이분도 영업시간에 밤에 예약하신 분이거든요. 특히 스케줄 관리가 자동으로 되니까 저희 같은 예약이 필수인 업종에서는 아주 편한 기능이죠. 예약 앱에서 타 매장들하고 다르게 직접 꾸밀 수도 있어서 홍보 효과까지 누릴 수 있어요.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어서 서로서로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.